오늘은 그 무운구들 학교에서 가장 힘든 세로긴방, 뭐 조그마한 세로긴방이 아니라 사 미터, 구 미터 된 큰 그 세로긴방. 그게 이제 방의 유형을 볼 때는 그 아궁에서 그 방을 볼 때 가로긴방은 쉽잖아요, 그죠? 가로긴방은 쉬운데 세로긴방은 굉장히 힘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구들은 불이 어, 수평으로 이렇게 가는 그 구조기 때문에 아궁의 그 오르는 그 약한 힘으로서 저 구 미터를 밀어볼, 밀어보려면은 그 들어가지를 않아요. 뜨거운 열기가 식어버리고 또 힘이 없고. 그래서 옛날에는 조그만한 방도 아랫목은 새카맣게 탔지만 우목은 찼거든요. 근데 그런 그 옛날 방이라 해봐야 뭐 여덟 자방, 아홉 자방인데 이거는 얼추 그 삼, 삼, 구, 아홉, 뭐, 뭡니까? 굉장히 그 한, 어, 구 미터면은 방 세 개의 그 방이기 때문에 그 가장 힘든 것이 아궁 구조에서 볼 때 그 방이 세로로 긴 방. 그래서 과거에는 세로로 긴 방을 그 밑에다가 그 고마기를 싸가지고 이렇게 나눠가 했는데 그것도 불합리한 이야기고 해서, 그래서 이제 개발한 것이 여러 가지가 팔현 기법에 좀 보태진 게 있는데, 크게 보면 이제 팔현 구들은 어, 역행, 역행, 역행선을 이렇게 볼 때 구들은 불이 아궁에서 굴뚝으로 가는 그런 형, 형이고 난로는 위로 올라가는 어, 형상인데, 이 옆으로 갈 경우에는 그 냉습이 어, 머물게 있기 때문에 어렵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기울기가 역행선이 많이 기울면 기울수록 불이 잘 들어가. 근데 이 기울기가 약하면 약할수록 아궁에서 오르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그 냉습을 밀어가지고 어, 뜨거운 하열이 음, 고래 속에 깊이 들어가지를 못하기 때문에 방이 안 뜨셨단 말이에요, 결론적으로. 그래서 크게 보면 이제 역행선인데, 이 역행선은 팔현기들 기법에서 네 번째 방법이요. 가장 첫 번째 방법은 역기, 아궁 구조가 역기고, 그 다음에 이제 고래 바닥이 그 육락이고, 그 다음에 그 아랫목에서 불 패는 것은 돈산이고, 불을 미는 구조가 역행이고, 그 다음에 운목에서 불을 잡으면서 불길을 늘, 늘어먹는 것이 어, 주류고, 그 이제 주류에 주류판이 나오고, 그 다음에 냉습을 근본적으로 불을 뗄 때나 안 뗄 때나 근본적으로 없애버려 가지고 고래 속이 건조하게 만드는 것이 자침이고, 그 자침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아궁이 옆에 그 요새 현대 건물은 굴뚝의 위치가 애매하기 때문에 아궁이 옆에 굴뚝이 오는 게 맞아요. 그래야 그 열량도 더 이용이 되는 것을 그 대동고래고, 그 다음에 어, 연도라든지 어, 굴뚝에서 연기를 민활하게 뽑아내는 그런 형상이라야 아궁의 힘이 깊이 이렇게 빨리 들어가기 때문에 방이 뜨십다 하는 그 제수관, 이것을 주로 조금 파련구들에서 어, 좀 바꾼 것이 육락판, 대동 뭐 이런 여러 가지가 그 기법이 좀 달라요. 그래서 이 뭐 어, 저번 시간에는 이런 그 역기 아궁 구조에 있어서 불을 올리는 것은 했기 때문에 에, 그것보다는 어, 또 이것도 했죠. 어, 함실 아궁이는 어, 좁아야 되는 것이다. 그래야 불이 올라가는, 올라가는 힘이 좋고, 고래 속에 냉습이 고래 속으로, 어, 아궁 속으로 이렇게 범접을 못한단 말입니다. 좁으니까. 그리고 좁으면은 나무가 중첩이 되니까 어, 가속이 되고. 근데 이렇게 넓은 것은 우리가 볼 때는 구조적으로는 야, 불이 옆으로 퍼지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불은 위-, 직선으로 그냥 일자로 올라가 버리면은 그 공간을 채워주는 그 찬 공기는 아궁에서 들어가든지 아궁 입구에서 들어가든지, 안 그러면 고래 속에 냉습이 달아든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달들면은 찬 공기와 냉습이기 때문에 뜨거운 하열을 흔들어 버리고 감열을 발시기 때문에 이 구조보다는 이런 그 구조가 훨씬 그 열 효율이 좋다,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이런 그 우리 회원들이 이 세로긴 방을 그 배워가 가지고 자기 집에서 놓은 그 그림을 올리더라고. 올렸는데 내가 보니까 오히려 요 옆에다가 구멍을 뚫으면은 불은 오르는데 고래 속에 찬바람이 내려오잖아요. 근데 일로 그 통로가 되는데 이 구멍을 뚫은 것은 더 내가 가르친 거하고 정반대되는 이야기단 말이야. 아궁이, 아궁이가 좁아야 되면은 좁아야 되고, 좁으면은 그 불이 위로 오르면은 이 고래 속에 냉습이 이 범접을 못하게 해야 되는데 옆에다가 구멍을 뚫어 놨어요. 암실벽에. 이것은 자기 아이디어지만은 오히려 이것이 더 안 좋은 현상이고, 또 여기 돈산판을 미리 이렇게 그 구들장을 낀가 이을 수 있도록 이렇게 딱 무슨 그 쇠를 박아놨, 이건 좋은 아이디어지. 혼자 이 돈산판을 세우려면 자꾸 흔들리고 넘어지니까 요런 아이디어는 괜찮아요. 괜찮은데 옆에 구멍 뚫는 거는 그 내 아이디어가 아니에요. 그리고 어, 화열, 어, 화라는 것은 직접, 직화식, 불이 직접 붙는 것을 화라 그러고, 구들에 있어서 열이라는 것은 이제 불은 붙었는데 뜨거운 열기가 이렇게 움직이고 퍼지고 이렇게 축열되는 것을 열이라 이렇게 보통 그 해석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어, 어, 함실 아궁 구조가 아니고 어, 부뚜막 아궁이, 그러니까 솥 아궁이에서도 어, 화열을 이렇게 그 어, 오르는 오르는 그런 기법을 만들려면은 한옥 구조에서 기둥도 배흘림이라는 게 있어. 중간에가 좀 굵고 밑에서 이렇게 약간 배가 나와가지고 위에 좁아지는 그 기둥을 배흘림 기둥이라 그러는데, 그런 어, 아궁이도 그 솥 아궁이는 배흘림으로 해야 된단 말이야. 밑에가 좁아야 나무가 옅더라도 이렇게 중첩이 되고 퍼지지 않기 때문에 나무가 못아지고 좋고, 그 다음에 불이 확 이렇게 붙으면은 불이 늘어나기 때문에 조금 넓었다가 솥 있는 데서 다시 모아주면서 불을 이렇게 모아주는 것이 훨씬 좋단 말이야, 이게지. 그래야 어, 그 콩을 삶는다든지 무슨 그 곰국을 끓인다든지 그 솥에 오래 끓이는 그런 솥에는 이 배흘림으로 해줘야 그 어, 뜨거운 열기와 직접적인 불이 이렇게 잘 어, 갈무리가 된다. 그런 그 내용이에요. 그래서 어제 어, 이런 이야기도 했죠. 어, 이렇게 불을 양기, 어, 뜨거운 열기를 그 거슬리지 않고 어, 위로 올리려 하면은 이 입술을 내려야 되는데 구멍을 뚫어 가지고 어, 이렇게 그 연기가 마지막에 나오는 것을 역기선이라 그래요. 그 역기선을 어, 역기선 밑에의 그 청이 길면 길수록 불이 깊이 들어가 가지고 세로긴방 긴 큰 구 미터 방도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 만약에 운목에 떠시지 않다면 역기층을 더 내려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역기층을 하고 그 구멍을 막아버리면은 연기가 안 새. 그러면 이것은 불이 잘 들어간다는 결론이지. 그래서 어, 이를 만들 때 어, 여기 구멍 나오는 데까지를 이렇게 아궁 윗 입술을 만들 경우에는 불이 들어가지 않고 나와버린단 말이야.
저기
그래서 이 역기층을 내려주면 내려줄수록 아궁의 하열이 밖으로 내치지 않고 깊이 들어가는 그런 형상이 되는 것이요. 그래서 이런 그림을 보면은 어, 아궁이가 이래 있으면은 위에 이래 시커멓다는 것은 불이 그 깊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그 그런 어, 모양 아니에요. 이럴 경우에 세로 긴방일 경우에는 더욱더 들어가지 않아. 왜 그러면 고래 속에는 냉습이 많기 때문에 아궁의 하열이 깊이 들어가지를 못해. 그러니까 아궁의 그 화구를 어, 좀 더 밑으로 내려주면 내려줄수록 불이 어, 윗입술이 밑으로 내려오면 역행선의 기울기가 많이 기울기 때문에 오르는 힘이 밖으로 내치지 않고 고래 깊숙이 들어간단 말이야. 그래서 구 미터의 그 세로 긴방은 윗입술을 어, 굉장히 낮춰줘야 되는 것이다. 그래서 어, 세로 긴방에서는 내가 어, 주로 그 권하는 것은 그 제아궁이를 만들면 안 돼.
제 아궁이를 만들면 이십 센티미터 높이를 제 아궁이를 만들지 말고 윗입술을 낮춰준단 말이야. 그래야 세로 긴 방 속에 깊이 불이 들어가는 것이지, 그렇지 않고는 들어가지를 않아. 그러면 제 아궁이는 물 나는 데는 만, 만들, 만들어야 되겠지만은 주로 이제 겨울에 불을 많이 떼기 때문에 겨울에는 웬만하면 물이 안 나더라고. 그래서, 어, 이 그림은, 어, 저번 그, 어, 교육대에 어, 역기벽하고 세로 긴방을 만들 때, 에, 이렇게 했어. 그 저번 저번 기수는 주로 그 노동만 하다고 갔지 그런 설명을 많이 못 들었어. 왜 그러면 세로 긴방을 만들다 보니까 설명할 <laughs> 시간이 없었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더, 어, 좋은 그 시간, 어, 적기에 와가지고 이렇게 만드는데, 어, 하구를 밑으로 내리고 이 역기벽을 많이 올려준단 말이야. 작은 방이든지 중간 방은 하구가 사십이면은 윗입술이 사십을 했는데 이것은, 어, 사십에서 오히려 배, 세 배를 해준 거야. 사십에서 한 팔십을 올려줬다고. 이렇게 해야, 어, 세로 긴 방, 아주 그 구 미터 되는 세로 긴 방의 그 아궁이가, 아궁의 하열이 고리 깊숙이 들어간단 말이야. 그래서 밑에 사십에서 위에는 한 팔십 하고 그 위에 다시 오십을 해주고 흙을 한 이십 센티미터 이렇게 하니까는 세로 긴 방은 오히려 일 미터 오십오보다는 한 일 미터 칠십 정도를 해주는 것이 더 좋다. 좀 불떼기는 좀 어렵지만은, 어, 고, 어, 아궁이가 깊어가지고 불떼기는 조금 어렵겠지만은 그래도 그, 어, 방바닥 높이와 부엌 바닥의 높이를 좀 더, 어, 천오백오십오보다는 한 이십 센티미터를 더 해주는 게 좋다. 이렇게 권장을 해요. 그 불, 불은 조금 떼기 힘들더라도 방이 뜨셔야지. 그래서 이런 그 아궁이를 만들어 보면은 아궁이 그 화열이 깊이 들어가는가 안 들어가는가 실험은 아궁 윗 입술에 검정이 묻느냐 안 묻느냐 여기에 달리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그 교육을 하고 이 불을 깊이 보면은 불이 잘 들어가잖아요. 잘 들어가면서 여기 아궁 윗 입술에 시커멓게 검정이 안 묻어야 이 불이 깊이 들어간다. 이것을 우리가, 어, 볼 수 있는 그림이요. 근데 이런 그림은, 어, 다른 사람이 구들놓은 것인데 이 불이 이렇게 타고 있고 연기가 나왔다면은 제법 불을 뗀 상태인데 연기가 밖으로 기 나오는 것은 이 작은 방도 뜨시지 않아요. 그래서, 어, 이런, 예, 아궁이에 불 들어가는 것만 봐더라도, 어, 세로 긴 방, 구 미터 되는 방이 뜨실 것인가 안 뜨실 것인가 점칠 수가 있는 것이단 말이에요. 이런 그, 어, 불이 내는 것은 방이 떠시지를 아니요. 또 이것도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그 큰 사단 법인체에서 어, 어, 교육을 하는 장면인데, 구두를 다 놓고 야 구두를 저 멋지게 놨다 하면서 화이팅 한번 하자 하고 막 손을 이렇게 그 좀 더 힘을 주고 미소를 지으면서 하지만은 내가 볼 때 기능적으로 보면은 연기도 나오지만은 아궁에 불이 들어가지 않고 밖으로 기 나온단 말이지. 한 절반은 밖으로 나오니까 어떻게 아궁의 화열이 고래 속으로 깊이 백 퍼센트 들어가지도 않는데 그 구 미터 방이 뜨시겠냐고. 이거는 구 미터 방도 아니, 아니지. 아니지만은 어, 구 미터 방은 정말로 세로 긴 방은 어려워요. 그러니까 아궁의 화열이 깊이 들어가야만 어, 방이 뜨시는 것이지 뜨시지 않다. 그래서 내가 작년에 제천 현장에서 그 구두를 놨는데 이 아궁의 화열이 어, 그 저, 어, 깻대를 어, 이, 그 솥아궁에서 대는데 그 아궁에 깊숙이 불을 붙인 것이 아니고 밖에서 일부러 붙여봤다고. 오히려 이 밖에 밖 아궁의 윗입술 밖에서 이 불을 붙였는데도 이 불이 기울기가 한 사십오 도의 각도로서 막 빨리 들어간단 말이야. 이렇게 손살같이 빨리 들어가야 아, 이 양기가 상승해가지고 그, 그 구 미터 되는 그 고래 속에 많은 냉습을 밀어붙이면서 윗목까지 따시는 것이지, 아궁의 힘이 아궁의 그 화열이 깊이 들어가고 힘차게 들어가지 않으면은 구 미터 방은 그거는 그 떠시지도 않고 작은 방도 떠시지 않아요. 그래서 어, 구 미터 되는 그런 큰 세로 긴 방은 그 기법이 여러 가지 그 팔련 기법에다가 플러스 몇 가지 방법이 더 들어가. 그래서 어, 세로 긴 방이니까 아궁에 의해는 어, 불을 어, 아무리 멍청이 때도 오르는 열기가 지나가기 때문에 좀 훈훈한 기가 있고 떠셔요. 에, 미지근하기라도 하고 좀 따뜻한데 그, 그까지는 구두를 놓는 것이 아니라 평구두를 놔가지고 그 공짜로 오르는 그 열기를 그, 어, 취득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어, 그 축열 기능 거기에는 그 관통로 기법이라 해가지고 어, 전기 공사할 때 그 비트를 만들듯이 아궁이 폭을 그 좀 좁게 해가지고 함씨를 어, 고래 속에 냉습이 범접을 못하도록 박스형으로 만들어 가지고 어, 방의 한 삼분의 일 정도 깊이까지 이어주면은 고래 속에 냉습이 그 범접을 못하기 때문에 아궁의 그 높은 열기가 식지 않고 방 한 삼분의 일 정도로 이 지내간단 말이야. 지내갈 때 여기서 이제 어, 추결을 한 것이단 말이야.
우리 그 파련기법에서는 아궁의 그 어, 위에, 위에 주로 축열을 하는데, 세로 긴방은 한 일 미터 오십 지내 가지고 축열 기능이 있어. 돈산판, 어, 구들장을 눕히든지 세우든지 예, 축열 기능이 있는 것이요. 그래서 세로 긴방의 그 위에는 냉습이 나오지를 않아요. 오히려 주류뚝이 고기 그물과 같이 냉습을 막고 있기 때문에 주류뚝을 안 할 수는 없지만은 주류뚝을 하면은 운목에 냉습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여기다가 화열, 어, 그, 저, 상추관이라고, 어, 방수관을 이렇게 묻어 가지고 그 고래 속에 그 냉습이, 무거운 냉습이 머물고 있는 것을 아궁에서 오르는 그 힘으로 해가지고 어, 공간을 좁혀주면은 밀어, 이렇게 돌리는 형상으로 해가 밀어붙이니까 여기에 냉습이 아궁 쪽으로 이렇게 흘러와 가지고 다시 어, 밀어, 위로 오르는 열기에서 밀어붙이고 한 서너 번만 그것이 회전이 되면은 윗목의 그 냉습도, 어, 온도가 높아져 가지고는 그 배연이 미납해 가지고 구 미터 되는 세로방 그 위에도 뜨시단 말이에요. 이것도 실험을 해 가지고 검증된, 어, 기법이요. 그 외에, 어, 뭐 자침관이라든지, 어, 주류뚝이라든지 이것은 그 파련 기법의 일반 구들하고 비슷해요. 어, 똑같다고 봐야지. 그래서 여기에서, 어, 그 세로 긴방에 첨가되는 것은, 어, 화열 함축정하고 화열, 어, 축열 기법하고 관통로 기법하고 화열 상추관, 이 네 가지가, 어, 가장 포인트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현장의 사진인데 여기서 불이, 어, 바로 위에 돈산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세로 긴방이기 때문에 아, 어, 입구에서 한 일 미터 오십 들어가 가지고 관통로의 그 아궁의 높은 열기가 바로 닿는, 어, 방 한 중간 삼분의 일 정도 가가 닿는 부분에 구들장을 눕히든지 또 세우든지 이렇게 시범적으로 한 장석만 이렇게 꼽아놨는데, 아, 이렇게 방을 좀 약간 낮게 할 경우에는, 어, 가로 눕히는 식으로 여러 층을 하는 것이고 불이 섬에 들어가게 해가지고 하고, 그 다음에 그 좀 방이 약간 높다든지 하면은 이, 어, 불탄재가 쌓이지 않도록 이 세워, 세로 세우기를 여러 층으로 이렇게 하되, 이 축열판도 일반 그 오, 오 센티미터의 그, 그 구들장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어, 칠 센티미터나 한 팔 센티미터 되는 좀 두께가, 어, 어, 두껍고 좀 넓은 것이 있어요. 그거는 그 현무암을 그, 어, 구입해 가지고, 어, 세로긴 방은 불을 작은 방보다는 좀 많이 떼기 때문에 그 시간 안에 축열될 수 있는 두께의 구들장을 여러 층을 해주면 좋다. 어, 그런 내용입니다. 자, 질문 있으세요?